여긴가?
아, 보호자분 오셨군요. 우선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마쳤습니다. 근데 일시적으로 의식은 돌아왔지만 언제 숨이 끊어질지는 모르니 미리 작별 인사는 하셔야 될 거예요.
제가 좀 봐도 될까요?
아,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이제 전기 치료만 마무리하면 볼 수 있습니다.
안 돼요! 보호자분 아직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너 뭐야?
저리 꺼져! 보호자분 진정하세요. 그만둬! 나 전기 치료비 낼 돈 없단 말이야.
이미 시작해서 어쩔 수 없다 이 새끼야. 전기세는 총 400만 원이다. 오.
아니 여보, 당신 괜찮아? 당신 여전히 안 씻었네. 미안해. 그동안 내 냄새가 좀 심했지? 지금도 심해. 내가 입으로는 숨 쉬지 말라고 했잖아. 뭐라고? 말할 때도 입을 다물고 말해. 그렇게 오래전부터 말해왔는데 오늘도 안 씻고 왔을 줄은 몰랐어. 당신 얼굴에서 연기가 날 정도면 이제 씻어도 안 빠질 거야. 냄새 때문에 도저히 숨을 쉴 수가 없어.
내가 씻을게. 여보, 안 돼.
난 이 냄새 때문에 다시 살아났다 이 새끼야. 내가 입 다물고 말하라고 했잖아. 정신이 또 흐려진다.
내가 씻을게. 여보, 여보, 안 돼.
아이씨, 이 새끼야 뒤로 좀 꺼져. 나 좀 죽자.
난 내가 그렇게 냄새가 심한지 몰랐어.
원래 당사자는 모르는 거야. 당신 기억나? 당신이 도쿄에 갔던 날 사람들이 사라진 이유를 물었었지. 그게 바로 당신 냄새 때문이었어. 난 당신이랑 첫 키스했을 때 똥 처먹는 기분이었어. 나 이제 진짜 간다.
여보, 여보, 정말 미안해. 내가 정말 잘못했어.
너 목소리가 바뀌었잖아. 그리고 미안하면 제발 얼굴 좀 들이밀지 마. 계속 사바세계로 돌아오게 되잖아. 어떻게 죽었는데도 냄새가 나니?
미안.
막판에 목소리가 바뀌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와 본 게임은 바로 Ghostwire Tokyo, Ghostwire Tokyo 라는 1인칭 액션 공포 장르의 게임인데, 제가 또 공포 매니아다 보니 이 게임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솔직히 공포스러운 건 조금 덜해 보이긴 했는데 어쨌든 아마 이 게임은 홍보가 잘 된 게임이라 이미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 짧게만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오늘은 사실 제가 원래 다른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게임이 이틀 후에 출시된다고 하길래 급하게 한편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초자연적 존재인 요괴와 그들에 대빵인 한야에 맞서 싸우며 가족을 되찾으려는 주인공 아키토를 중심으로 플레이하게 돼요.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 게임 속 배경지인 도쿄 시부야에 수상한 안개가 덮이면서 주인공의 여동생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실종되고 주인공마저 빈사 상태에 빠지게 되면서 눈을 떴을 때는 온갖 초자연적인 존재들이 넘쳐난 도시로 바뀌어 있는데 이때 주인공은 KK라는 존재를 만나게 됩니다. 그냥 이 KK는 간단히 이계의 존재로서 여러분 캐릭터에게 초능력을 심어주는 힘의 원천 같은 거라 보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주인공이 막 손으로 고무줄 놀이하면서 몹들을 다 때려잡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Ethereal Weaving이라는 물, 불, 바람 같은 원소를 이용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컨트롤러로 플레이를 해야 그 재미를 제대로 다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제가 저기 있었으면 그냥 제 핵주먹으로 몇 번 휘두르면 다 끝나는 거였을 건데 발컨러인 저로서는 스킬 사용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 보이네요. 근데 손으로 주문 외우는 거 외에도 스토리를 깨다 보면 활이나 여러가지 도구를 또 얻어서 싸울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제일 처음에 이 게임이 그저 스토리나 깨는 공포 게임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 게임은 메인과 수많은 사이드 퀘스트들도 있었고 world도 오픈 world로 되어 있는 데다 몹들을 잡다 보면 경험치도 오르고 또 메이카라는 게 화폐 개념인 것 같던데 이것을 통해 물건을 사고 파는 것도 가능했고 특히 이 게임에도 여러분 캐릭터의 기본 능력치를 향상시켜주는 묵주라는 템도 존재했는데 묵주의 레벨업도 가능한 것을 보고 이건 한번 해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또 의상 같은 경우는 그냥 스킨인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지만 뭐 어쨌든 이런 거라도 있어서 참 다행이었어요. 저는 보통 보면 무조건 갑툭튀하는 공포 게임보다는 예전에 이블 위딘 같은 뭔가 스토리도 깊고 RPG 요소도 좀 있는 그런 공포 게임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 게임도 뭔가 그런 냄새가 나서 좋아 보였습니다. 하여튼 이 게임은 이틀 후인 3월 25일에 출시가 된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하여튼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래는 오늘 이 게임 영상을 만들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더빙까지 해서 아주 긴 시간이 들어가 버렸네요. 하여튼 저는 아까 만들던 영상 다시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게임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Now that you're reunited with KK, you can use his powers again and gain access to devastating supercharged attacks. From now on, as you fight, you'll charge your synergy with KK. At full charge, you can enter Wire-In mode to boost your powers. To grapple between buildings, you'll need to latch on to the nearest Tengu yokai. These creatures are not only the fastest way to get around, but they also open a new dimension to the city. The corrupted Torii Gate is just ahead. Cleanse it to clear out some of the sinister fog throughout the city.
As you progress, your powers will grow, and with many enemy archetypes to fight, you'll need to evolve your abilities and strategies to take on these supernatural threats. Explore the city, and you'll also find other tools and weapons, like these talismans, to expand your combat options. Using spectral vision, you're able to sense visitors and other points of interest as you make your way through Tokyo.
初公開のゴーストワイヤー東京プレイ映像、楽しんでいただけましたでしょうか。本日ご紹介したのは本作のほんの一部です。まだまだお見せしていない要素がたくさんありますので、楽しみにお待ちください。ゴーストワイヤー東京は3月25日発売予定です。